그리고 권성동이는 자기 당 후보잖아. 그 심지어 대통령 후보잖아.
네. 예.
근데 와 진짜 깜짝 놀랄 겁니다. 이 사람이 어떤 단어를 쓰는지. 진짜 여러분 진짜 놀랄 거예요. 그 장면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.
오늘부터 당 주도의 단일화 과정이 시작됩니다. 오늘 오후 TV토론과 양자 여론조사를 두 분 후보께 제안했고 토론이 성사되지 못한다 해도 여론조사는 예정대로 실시할 계획입니다.
와, 와,
그 알량한 대통령 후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
알량한.
알량한. <laughs> 알량한.
오늘 아침 기자회견하는 모습을 보면서 세 번의 국회의원과 두 번의 경기지사 그리고 노동부 장관을 역임한 우리 당의 중견 정치인인지 의심이 들었습니다.
와,
정말 한심한 모습이었습니다.
와, 알량한 대통령 후보래.
자기 당 대선 후보.
자기 당 대선 후보.
아니 그리고
알량.
경선에서 올라온 후보를.
와,
권성동은 지가 서열도 낮아요. 어떻게 저렇게 얘기를 합니까?
그럼 한참 났지.
당무성권을 지금 대통령 후보가 다 갖고 있고 그 밑에가 권영세 비대위원장이고 그 다음이 권성동이에요. 근데 어떻게 공개적으로 발언을 저렇게 합니까?
와.
야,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정말.
아니 몇 억 내가지고 <laughs> 수모 겪어가면서 대선 후보가 됐는데
아니
네.
알량한 당원이 뽑고.
당원이 뽑았잖아요. 당원이 뽑았잖아요. 그럼 어떻게 저렇게 표현합니까?
와, 나 이거 진짜 너무 좀 깜짝 놀랐어. 그러니까 속내는 있을 수 있는데.
저렇게 하는 거 자체가 저게 가짜 보수라는 증거죠. 보수가 원래 위계 질서를 또 중시하잖아. <laughs> 그런 것도 없고.
그럼.
맞아요.
와.
당원들의 뭐 민주적 정당성은 애초에 이 사람들은 안중에 없었고. 경력 체크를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. 김문수 퇴거불응 전과는 왜 얘기를 안 해? 어?
<laughs>
김문수 전과 중에 퇴거불응죄가
아, 있어요, 있어요.
아,
있어요.
네,
태고불.
절대로 안 물러나는 사람이야. 원래는.
아, 그게 있어요?
<laughs> 그럼.
아, 태고불능죄.
아니 조금
알박기 전문이에요,
<laughs> 예.
전에 김문수 후보가 밝혔어요.
알박기.
예.
어.
그 국민의힘 당사에 있는 대통령 후보실에서 직무를 하겠다.
어.
나 진마겠다.
들어가겠다는 거야, 당사 안에.
아, 당사 안에.
네.
예.
지금 들어갔다고는 하던데 1시 40분에
아,
아.
당무성권으로 집무실에서 지금 후보 그래요?
아,
들어갔구만.
네, 당사에서.
그러니까 절대로 안 나와, 그
어.
그럼 이제
사무실에서.
안 나오겠네 이제.
<laughs>
정말 태고불응하겠네요.
아니 알박기에는 타고난 천재예요,
와.
그래.
김문수는.
천재야, 잘못 걸렸네.
그때 그 국회에서도 국무위원들 다 일어나라고 했을 때도 김문수 혼자 딱 앉아 있잖아요.
맞아, 혼자 앉아 있어.
아, 맞아요, 맞아요.
끝까지 앉아 있잖아요. 저
어.
네.
앉아 있는 걸 제일 잘하거든요.
<laughs>
<laughs> 알박기 전문가. 절대 안 일어납니다. 권성동이 사람 하나 잘못 봤어요.
야, 진짜 정말 잘못 걸렸네.
그러니까 한덕수가 기자회견을 저렇게 했으면 안 돼. 그냥 우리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. 이것만 계속 했어야지. 저도 국힘 가고 싶습니다.
와, 진짜 걸려도 제일 잘못 걸렸네.
그러니까 이번에 점괘가 정말 잘못 나온 것 같아요. 진짜 점괘가 너무 잘못 나왔어요.
와, 너무 잘못 나왔네.
잘못 나왔어요.
다 팔자죠 뭐.
와.
그래. 팔자야.
다 팔자야.
지팔자인데 뭐. <laughs>